진짜 For Life 부를 때면은 멤버들과 눈을 못 마주치겠는 게 마주치면 약간 울컥해가지고.
아, 그래요?
네.
아, 어쩐지 약간 들어오시는데 저랑 눈을 피하시더라고요. 제가 열심히 쳐다봤는데.
아니 근데 진짜 여러분 배두훈 형이랑 5초만 눈 진짜 딱 마주치잖아요.
네.
<gasps> 아니 진짜 아니 막 사람이 인류애라는 게 이런 거구나. 아 나도 사람이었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니까요.
어, 맞아요.
네. 아니 보면서 진짜 우리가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이 LEGACY 그냥 배두훈 눈 보면 되겠다. 결국 남는 건 이 배두훈 눈에 있는 사랑이다.
네. 아, 두훈이 형 눈에는 항상 사랑이 담겨 있죠.
아, 저는 그렇게 못하고 저는 한번 해볼까요? 두훈이 형 해볼게요.
야, 제 다른 속셈이 있다. 이런 표정은 <laughs> 저 녀석 뭔가 바라는 게 있구나.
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
예, 예. 아, 실제로 다른 속셈이 있으니까.
아, 그래요?
예, 예, 예.
아, 좋은 뜻이길 바라요.
그럼요. 어? 좋은 뜻? 그건 모르지. 나한테 잘해준 사람한테는 좋은 뜻이지. 그냥 정신이 미쳐.